보드.
보드레인저!
저희 디텍티브 끝났고요. 지금 리뷰 찍을 거니까 상황 보고 적당할 때 들어오세요.
아, 적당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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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리뷰하시겠어요?
먼저 한마디 하실래요?
그러면?
네. 어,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 너무너무 재밌었는데요. 한편에 미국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 이 들었고요. 이게 또 증거를 찾는 재미라든지 그러한 것들, 내가 정말 수사관이 된 듯한 느낌과 이게 추리하는 게 너무 박진감 넘쳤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그 시간을 이렇게 초과하면은 안 됐잖아요.
맞아요.
하루하루 지나가는 그 시간에 대한 뭐라고 해야 되지? 다가오는 그런 느낌들도 사실적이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완전 빠져들었고요.
네.
네.
어, 정말 다시 해보고 싶은? 근데 이미 스토리를 알아버려서 좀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저희 5년
5년, 5년 뒤에.
5년 뒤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우리.
후에
5년 뒤에. 좋습니다. 그때쯤이면 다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쵸, 그쵸.
네, 저는 시간이 너무 길었던 게 어, 처음에는 되게 부담스러웠는데 하고 보니까 오히려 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 갖고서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오히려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
네.
그래서 허투루 하지 않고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맞아요.
별 세 개 반이요.
어,
어,
와.
내가 할 얘기를 다 하시네요.
네, 저도요.
그쵸? 우리가 4일 동안 나눠서 찍었잖아요.
네.
네.
네네.
이게 몇 시간씩 4일 동안 끊어서 찍어서 중간중간 계속 막 생각하고 고민하고 추리하고 막 그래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막 SNS로 서로 추리하고.
네.
네.
어,
네.
맞아요.
진짜 집에서도 생각하는 우리 초과 근무 토큰 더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아, 아,
이제 실제, 실제로 초과 근무를 써야 되는. <laughs> 핑크님 그래서 별점은요?
별 4개.
어, 높네요.
음,
네.
이게 처음에 우리는 1박 2일 하면서 왜 밤새도록 하면 쭉 이어서 해도 뭐 되게 재밌겠죠.
네. 네네.
정말 가능하다면 장소와 시간이 허락한다면 친구 몇 명이랑 그렇게 해보는 게
네네네.
네.
네네.
재밌을 것 같고 우리가 한 13, 4시간 했잖아요.
네.
네네. 그
네,
네.
정도 했죠?
그래서 한 14, 5시간 잡고 하면
그쵸.
음,
그쵸.
재미있게 끝까지 쭉 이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속으면 안 되는 게 상자 옆면에 보면 2시간에서 3시간이라고 써 있거든요.
네.
아,
아,
2시간에서 3시간.
한
네.
우리가, 우리가 뭐 너무
10분,
아, 이게 케이스 하나당 2시간에서 3시간인
못 찾은 거 아니에요?
그래.
거예요.
아, 사건이 다섯
아,
어, 어.
네, 그래서
개니까.
근데 케이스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니까 한
네.
아,
15시간 정도?
15시간.
아.
근데 더 사용해도 시간만 많으면.
근데 1박 2일 하면 우리 지쳐서 못하거든. 약간의 쉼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처럼
그쵸.
근데 왜 미드도 하다 보면 계속
끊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몰아보기, 몰아보기, 그렇죠.
밤새 보게 되지 않아요? 이게 끊어지지가 않아서 밤새 보게 되잖아.
그건 우리가 머리 쓰면서 보는 게 아니니까. 얘
어,
어,
머리 써야 돼서.
우리가 해서 우리가 조작을 해야 되니까, 그쵸?
그러네요.
네.
훌륭합니다. 별 네 개요.
내기, 아,
네.
음,
높아요.
네.
재밌었어요.
네.
저는 이거 그 어플리케이션이랑 연동해서 하니까
음,
네, 네.
네.
진짜 수사하는 것 같이
맞아.
맞아.
느껴지기도 하고 또 이게 또 실제 사건이랑 약간 연결도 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역사적으로, 예.
네, 그래서 진짜 몰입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네 개.
오.
네, 네,
음, 네.
어, 저도 이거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1인에서 5명까지 된다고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혼자 하는 것보다는, 어, 세네 명이 같이 해야 더 재미있는 것 같고,
맞아요.
네,
혼자 할 경우는, 그러니까 자기가 못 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네,
한 방향으로 치우친다고 해야 되나?
네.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최소 두세 명이 하게 된다면 내가 놓친 부분, 뭐 사소한 뭐 이런 정보 같은 것들도 같이 볼 수 있어서
음,
음,
네,
두세 명 정도가 같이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도 별 세 개 반이요.
어.
음.
네.
근데 또 혼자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기가 그 탐정이 되어서 그런 거
어.
그렇죠, 그렇죠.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몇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이 안타레스라는 사이트에 이제 접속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사이트에 접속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어떻게 썼냐 하면 큰 TV 화면에 이거를 이제 미러링해서 보기도 하고
그쵸.
네,
각자 사건 값을 찾을 때는 모두가 여기에 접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티레인저로 이렇게 접속을 했었는데요.
네,
하나의 아이디로 여러 명이 다 같이 동시에 볼 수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누군가 증거값을 찾으면 같이 떠요. 그렇죠,
음,
네, 네,
동시에.
네.
그래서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핸드폰 하나씩 드시고 하셔도 좋고,
음.
네,
그리고 텔레비전 큰 화면 이렇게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텔레비전 큰 화면에 하니까 이게 진짜 무슨 본부에서 보는 느낌이었고,
맞아요. 같이 보니까 좋았어.
네,
우리 완전 여기 거실이 본부가 됐죠.
맞아요.
그렇죠.
네,
이런 것도 메모.
아, 저희가 이 메모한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다 메모를 했어요.
네. 그냥 종이만 보여드려요, 우리.
심지어 크게 하고 여,
크게, 이렇게. 사절제다.
벽, 벽에다 유리창에다 붙이고,
그렇죠.
네.
뭐,
유리창에 붙이고 막
벽에 붙이고,
포스테이 붙이고, 네.
포스트잇 붙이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시는 분도 미리 포스트잇하고 이제 그렇죠.
큰 종이 뭐 도화지.
저 우리 저거 좀 흔들어 볼까요?
매직, 이런 거.
네.
네.
근데 이게 promo로 인물 사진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있어야지 사건 해결도 좀 좋-
네.
맞아요.
수월하고 왜 이름이 워낙 복잡하니까 누가 누군지
네.
맞아요.
모르잖아요.
머릿속에 그려지는 효과가 있어.
그렇죠.
음,
그래서 그거를 구하시든가 그걸 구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인물이 나올 때마다 좀 칼라 프린트를 프린트해서 이제
음. 음.
음,
붙여놔서 그 우리 있잖아요. 무슨 영화 같은 데 보면 인물 해가지고 막 사건 네 그리고 옆에다가 막 메모해 놓잖아요.
맞아. 화살표 해놓고 막, 네.
저희도 그렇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아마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뭐 있을까요?
아, 인물 정리한 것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
그쵸.
네.
아, 그쵸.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저도 우리는 그렇게 못했는데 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엑셀로 작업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인물을.
아,
아.
그래서 여기 안타레스 정보에 나온 인물들을 엑셀로 쫙 정리해 놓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안타레스 정보들이 쭉
네.
네.
나오는데 그거를 내가 하나의 데이터로 정리를 해두면
음,
편하죠.
그것이 과학수사.
네.
엄청 편해.
네.
과학수사.
과학수사.
그럼요, 그럼요.
그것이 과학수사. 저희는 엄청 낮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네요. 저는 3개 반 드리겠습니다.
어.
아,
우와.
음, 압도적으로
우와, 높다.
정말 재밌네요.
훌륭합니다. 우리 그린.
네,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가정에서 보드게임을 혼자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음,
놀아줄 친구가 없어.
그런데 이 디텍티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은 더 오래 걸릴진 모르겠지만 혼자서도 재미있게 할 수는 있을
음,
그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다음 시리즈가 또 나온다고 했었죠?
네, 이제 코리아 보드 게임즈에서 이제 새로운 시리즈를 내보낸다고
어, 와.
네.
이야, 기대되는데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제가 수사관 경찰이 된 것처럼 진짜 벽면에다가 화이트보드면에다가 뭐 범인, 용의자를 다
그쵸.
그렇죠.
써가면서 하는 게 와,
음, 실감 났어요.
네,
네.
나는
정말
실감났어요.
이렇게, 이게, 이런 그냥 종이로 된 보드게임이 그렇게 실감 날까 했는데,
어,
그니까요.
진짜 실감 나죠.
맞아요. 진짜 며칠 동안
맞아요.
어, 막 그러니까.
탐정으로 살았어요.
그게
이거라니까 미드가 보고 싶어져요.
그래요.
네.
저희가 어제 이야기했었는데 이게 VR로 나오면 진짜 실사판일 것
어,
아,
같다.
미래는 그럴 것 같습니다.
최고죠.
네, 라는 이야기가 했던 것처럼 정말
그쵸.
네,
실감이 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냥 방탈출 같다는 느낌도
네.
네, 맞아요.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게임 끝나고서 지금 그린님은 막 카드 우리 못 봤던 거 다 다시 보면서 놓쳤던 사건 이런 거 막 다 읽어보고.
네, 처음부터 못 봤던 걸 보면서
네. 그래서
그렇죠.
예.
전 이걸 만든 사람이 천재이지 않을까. 어쩜 이렇게 거대한 사건을 일목요연하게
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짜잘짜잘한 걸 다 뭉쳐서 만들 수 있을까, 논리적으로.
아, 네. 이거 보니까 만드신 분이 한 분이고 스토리를 두 분이서
음.
와.
짜셨네요.
저는 굉장히 혼자서도 충분히 재미있게 할 수
아, 그린님은
그래.
있겠다.
혼자 예, 하실 것
네, 해도 될 것
아, 혼자 파.
같습니다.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별점 4개요.
혼자 파. 어, 높아요.
네. 별점 4개면 사는 각인가요?
그렇죠.
근데 이거 살 수가 없어서.
네, 저는 이게 나오면
네, 아, 안타깝네요.
대신 이걸 사도록, 이걸 사도록.
사겠죠. 이걸 사겠죠. 네.
네, 네.
예.
라스, 어딘가요?
LA 크라임즈.
LA 클래스.
LA.
네. LA로 가야죠, 이제
LA.
LA go
우리.
LA 좋죠.
go.
그러니까요.
네.
이상입니다.
자,
재밌었습니다.
어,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Good.
블랙님, 다음에 봬요.
안 하신 분들 해보세요.
네.
추천.
정말 재밌습니다.
네.